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하 마리덤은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 등장하는 기체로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과 프라우드 디펜더가 합체한 시드 세계관 최강의 건담입니다. 원래 건담 극장판엔 공식이 있어요. 작품 공개 시엔 없던 기체가 개봉 뒤에 공개 및 발매되는 공식, 천구백팔십팔 년 뉴건담의 핀판넬 이후 계속 유지되는 전통인데 이번엔 여태까지 당한 사람들이 많기도 했고 중국 쪽에서 유출이 되어버린 바람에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또한 개봉되자마자 공식 홈페이지의 정보를 다 풀어버리는 바람에 스포일러고 뭐고도 없기도 했고요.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경우 무적에 가까운 기체라 구프 두 기의 슬레이어 윕에 구속당한 적은 있지만 한 번도 피탄당하진 않았죠. 심지어 레전드와 싸울 때도 한 번도 맞지 않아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리덤은 시드 세계관 최강 기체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무적은 아닌데 이는 당연히 작품의 테마, 사랑을 표현하기 위한 연출의 일환입니다. 프리덤의 모티브가 천사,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타천사였다면 마리덤은 실체검인 후츠노미타마를 사용하는 것도 그렇고 병기 중 하나가 전격을 방출하는 것도 그렇고 일본 신화에 등장하는 타케미카즈치에서 따온 게 아닌가 합니다. 서브컬처에서 번개의 신 타케미카즈치는 굉장히 강력하게 묘사되죠. 이 작품도 마찬가지라 마리덤은 강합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말이죠. 제이 차 연합 플랜트 대전이 종결되고 반년 후 아크엔젤에 인도되었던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의문의 테러 조직에 탈취되는 프리덤 강탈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때 타이밍 좋게 나타난 블랙나이트 스쿼드 루드라가 이를 파괴하여 진압하죠. 이렇게 되자 컴퍼스의 입장은 난처해졌죠. 테러리스트에게 빼앗겼다고 해도 자신들의 상징인 기체가 지상의 시설을 습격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라이징 프리덤을 운용하게 됩니다. 이 기체는 기본적으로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계승하고 있지만 제조는 모르겐 레테사가 있기에 사실상 오브의 기술로 만들어진 기체예요. 이 기체는 사건이 종결된 후 오브에 회수되었는데 모르겐 레테의 에리카 시몬즈를 비롯한 기술진들이 최신 기술을 도입하여 개선한 기체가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입니다. 컴퍼스가 조약 위반인 기체를 굳이 수리한 이유는 신장비, 신기술의 테스트 베드로 쓰기 위해서였는데 엔진은 하이퍼 듀트리온 엔진에서 핵 엔진으로 교체되었고 프리덤의 가장 큰 특징인 멀티 레이더 센서가 사라지고 컴퍼스 기체 공용의 전천주 모니터로 개수되는 등 코즈믹 에라 칠십오 년의 최신 기술 및 개발 중인 기술이 다수 도입되었습니다. 빔 라이플을 제외한 모든 장비가 신형으로 교체되었으며 이마에는 이 식의 출력으로는 사용할 수 없는 장비인 수렴 중핵자 빔포인 디스랩터가 장비되었지요. 정황상 시험용으로 장비했지만 사용할 수 없던 걸로 추측됩니다.
이렇듯 여러모로 개수된 이 기체. 하지만 오르페가 구형 기체라면서 깔볼 정도로 블랙나이트 시리즈에는 못 미치는 기체입니다. 게다가 어지간한 장비가 죄다 빔 장비라 빔에 강한 펨테크 장갑을 도입한 블랙나이트와는 그야말로 상극이었죠. 즉 이 기체는 실험을 위해 여러 형태의 가능성을 열어둔, 하지만 그 가능성을 활용할 방법이 전혀 없는 기체입니다. 하지만 프라우드 디펜더와 합체하면 그 가능성이 열리면서 전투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되죠. 이 기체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복좌식 기체라는 겁니다. 라고우가 첫 복좌식 기체니 마이티만의 특징은 아닌데 다른 기체가 앞뒤로 된 복좌식 기체라면 마이티는 파일럿 옆에 서보 시트를 단 형식입니다. 이런 디자인이 된 이유는 이 작품의 테마가 사랑이며 이 기체가 두 사람의 사랑의 결실을 표현하기 때문이죠. 이 기체의 활약상은 사실상 두 사람의 결혼식으로 합체할 때 라크스가 라고 외치는 것은 단어 그대로 두 사람의 약혼을 말하며 라크스는 키라에게
エンゲージ。私の意志はあなたと共にあります。幾久しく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行くよ。
はい。
라고 혼인서약을 한 후 신랑인 키라 옆에 서죠. 일본의 결혼식에는 웨딩 케이크를 자르는 의식이 있는데 마리덤이 일본도 후츠노미타마로 칼을 찌르거나 또는 이후 지그라트를 베는 장면은 웨딩 케이크 자르기를 표현한 것이며 두 사람이 귀환하지 않고 지구로 강하하는 것은 신혼여행, 둘이 옷을 벗고 있는 장면은 여하튼 이런 형태라 아침 드라마인 이 작품에서 키라의 옆에는 그녀 라크스가 있다는 그림이 만들어졌죠. 위치가 위치인지라 라크스가 키라의 우측 시야를 가릴 것 같지만 라크스는 코디네이터의 진화형인 어코드로 인간의 마음을 읽을 수 있고 텔레파시를 보낼 수도 있죠. 그런 그녀가 키라와 의식을 공유하기 때문에 시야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바람은 다 피웠군요. 단 라크스는 모빌 슈트 조종은 초보기 때문에 그녀는 어코드 능력을 이용해서 전황 파악, 색적을 하고 이전보다 더 광범위한 multi lock on을 하는데 주력하며 모든 기체 조종은 키라가 맡습니다. 그만큼 화력과 lock on 성능은 확실해서 미티어가 없음에도 위성을 파괴하고 넓은 범위로 퍼진 적기들을 일격에 전투 불능으로 만드는 등 이미 전술병기를 넘어 전략병기 수준의 기체가 되었죠. 마리덤은 합체로 인해 만들어지는 기체죠. 합체할 때는 슈퍼 드라군 기동병장 윙, 슈퍼 드라군 빔 돌격포를 떼어버립니다. 프라우드 디펜더는 본디 무인기로 설계되어 합체 프로세스는 자동으로 이루어지도록 설계되었지만 작중에서는 도킹에 관련된 센서류와 오에스가 최적화되지 않아서 임시 방편으로 콕핏을 증설하여 수동 합체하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프라우드 디펜더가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에 맞춰 수직으로 움직이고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은 슈퍼 드라군 기동병장 윙을 main thruster마다 퍼지, 프라우드 디펜더 측이 수동으로 미세 조정해서 도킹하는 방식이죠. 도킹 후에 날개에서 나노 입자가 방출되는데 이 모습은 마치 시드 오프닝의 그 모습을 연상케 하죠. 실제로 이를 의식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단 합체 조작은 매뉴얼이라 난이도가 높은데 파일럿인 라크스가 전투에 아마추어인지라 실제로 도킹할 때는 밀레니엄의 엘버트가 원격으로 조종했죠. 원래는 라이징 프리덤을 위한 장비였기 때문에 라이징 프리덤에 장비된 능동성 공유 탄성익과 형상이 닮았습니다. 이런 배경 때문인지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보다는 라이징 프리덤과 합체했을 때가 더 어울리기도 하네요. 하지만 완성 시점에선 라이징 프리덤이 소실되었기에 급하게 이식에 맞춰 재조정되었다고 합니다. 말이 덤이 되면 날개가 전개되면서 금색의 나노 입자를 살포하고 이를 파일럿 슈츠 헬멧을 통해 발산되는 뇌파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기체 주위에 체류시키는 입자는 특정 파장의 전자파를 흡수하여 열을 발생시키고 이때 생성된 전기장을 통해 전자 이동을 활용하여 전류를 발생시켜 광범위한 방전 공격을 할 수 있죠. 앞서 말한 타케미카즈치의 번개입니다. 이때 발생한 전기장은 공격만이 아니라 방어도 겸하는 것으로 빔의 경우 운동 및 열 에너지를 뺏어 무력화, 실제 병기는 방전시켜서 무력화합니다. 방전의 전압, 공격 범위, 동시 공격 가능수, 연사 속도는 압도적으로 뛰어나며 그 위력은 미티어를 장비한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아득히 뛰어넘지요. 이는 라크스가 어코드이기 때문입니다. 어코드는 제 생각으로는 후쿠다 감독이 혼다 마니아라 따온 이름 같은데 아우라 마하이발과 길버트 듀렌달이 데스티니 플랜으로 운영되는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서 특별히 만든 코디네이터로 다방면에 뛰어난 능력과 초능력급의 정신계열 능력을 갖고 있죠. 라크스는 코디네이터를 끌어들이는 능력이 유난히 높은데 이는 그녀가 어코드로 설계되었기 때문이죠. 다만 이런 라크스의 존재는 완전히 예상외인데 왜냐하면 원래 이 기체는 일 인 파일럿 상정하고 만들었기 때문이죠. 정리해보자면 적의 공격을 받아 공격수단으로 활용하는 수비형 병기이며 반격시엔 최강이지만 공격 성능은 거의 없다고 해야 할까, 적을 파괴할 의사가 없다고 해야 할까, 여하튼 키라의 불사를 표현하는 장비입니다. 단 작중에선 미사일이 유복하는 상황이 벌어졌죠. 그리고 미사일은 딱히 불사를 하지 않습니다. 대함도 후츠노미타마, 다른 무기와 달리 이 무기의 설명은 감독의 X에서 추측의 형식으로 설명됩니다. 올드린 자치구에서의 전투 진압 전후를 보면 프라우드 디펜더의 본 무장은 장비되어 있지 않는데 후쿠다 감독은 X에서 이 칼은 오브제이며 양산할 수 없는 희소금속으로 만들어진 아카즈키형 무장을 빌려온 거라면 기쁘다는 식으로 단정을 짓지 않고 에둘러 말하고 있지요. 정리해보자면 원래 장비는 아니고 아카즈키의 장비를 나중에 뺏어온 것이라는 해석이 되는 거겠지요? 그렇다면 그 뒤에는 칼날과 인연이 있는 수수께끼의 정크상이 있을 수도 있겠군요. 이 칼의 날이 검은 이유는 바로 이름에 있는데요. 후츠노미타마란 고사기에 언급되는 칼로 역사라기보다는 신화인 고사기의 특성상 진품 여부는 알 수 없으나 일본 국보공예품 제백칠십오 호로 지정된 물건이 검게 오칠하고 금박으로 장식한 칼입니다. 그래서 이 칼의 날이 검은 거죠.
프라우드 디펜더의 우현 조인트에 장비된 일본도로 빛이 간섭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날이 검은 이유는 빔을 차단하기 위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빔 공격 대부분을 무력화할 수 있으며 실탄 내성이 있는 펨테크 장갑도 벨 수 있습니다. 수속 중핵자 빔포 디스랩터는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에 이마에 은입되어 있던 초고출력 빔포로 석파 러브러브 청년건 이후 많은 사람의 닭살을 돋게 한 원흉입니다. 사용 시에는 이마 장갑이 절어 다니면서 안에서 주포가 나타나는데 포구는 소구경이며 발사되는 것도 가느다란 소구경 빔이지만 그 위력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원자를 붕괴시키는 것과 동시에 핵 분열을 억제하므로 이 빔에 맞은 물체는 폭발하지 않고 조직이 분해되어 버립니다. 즉 핵엔진, 하이퍼 듀테리온 엔진의 기체조차 폭발 없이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양전자 리플렉터는 물론 라미네이트 장갑이나 야타노 카가미, 펨테크 장갑 등의 대빔 장갑조차 전혀 의미가 없는 작품의 설정조차 붕괴시키는 무기입니다. 모빌슈트에 탑재하는 무장으로서는 너무 강력하므로 사용하기 위해선 컴퍼스 총재인 라크스의 승인이 필요하지만 쓰는 사람이나 허가하는 사람의 관계 생각해보면, 게다가 허가권자가 바로 옆에 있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승인이란 것은 말 그대로 형식이죠. 앞서 말했듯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에선 에너지 소비량 문제로 인해 사용할 수 없지만 마이덤의 경우에는 에너지 충전도 오래 걸리지 않고 기능의 지장을 초래하는 큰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 단 사용 후에는 대량의 에너지를 소모한 탓인지 나노입자의 방출량이 일시적으로 줄어든다고 하네요. 즉 최강의 방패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건데 물론 적이 살아있을 때 고민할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중에 발사된 것은 최대 출력의 팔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복부에 있는 트바슈트리 초고 임펄스포 이식에 추가된 신병장인 포렌스 아스타 레일포는 도킹 전에 벌어진 전투에서 파손되어 사용할 수 없으며 고에너지 빔 라이플과 오른팔의 에그레이드 빔 쉴드도 전투 도중에 손실되었지요. 여하튼 전반적으로 설정을 무시한 최강이지만 작중 묘사를 보면 백병전 능력은 카루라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네요. 사실 기체만 보면 카루라가 신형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키라의 조종 실력이 오르페보다 위란 얘기겠죠? 또한 원래 프라우드 디펜더는 라이징 프리덤과 합체 예정이었는데 여러가지 정황상 이 형태가 최강의 프리덤이므로 엄밀히 말하면 최강의 프리덤은 미지수로만 남게 되었습니다. 프라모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발매된 에이치지씨가 전부지만 기체와 작품의 인기를 생각해보면 다른 라인업도 나올 것 같습니다. 박스에 있는 이백오십 번은 에이치유씨를 기본으로 한 것으로 이후 인기가 높아지면서 비우주세기도 이쪽으로 편입되어 번호를 공유하고 있죠. 원래 기존 소체인 이백일 번 키트 이천십육 년판의 완성도가 상당히 훌륭해서 이번엔 프라우드 디펜더만 새로 만들 줄 알았습니다만 실제로는 소체도 새로 만든 기술력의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물건이죠. 유용한 부품은 거의 없습니다.
관절부는 소위 카레라 불리는 도금이 아닌 성형금색이지만 기존의 금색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단 성형색이 이쁜 대신 재질이 약간 무르기 때문에 만약 부품의 조립감이 뻑뻑하다면 절대 힘을 주면 안됩니다. 관절을 더욱 개량하여 작품에 나온 액션은 모두 재현할 수 있으며 프라우드 디펜더는 원래 설정대로 라이징 프리덤에 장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배팩을 바꿔 끼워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을 구현할 수도 있고요. 뻑뻑한 관절의 경우 보통은 갈아내지만 너무 갈면 관절의 강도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식용 그리스를 살짝 발라 해결합니다. 냄새도 안 나고 마모되는 것도 늦춰지죠. 개인적으로는 칼날 부분만 군제 스틸 등으로 흑철색으로 도색하거나 크롬 도금을 한 후 본체엔 먹사만 넣고 무광, 반광 마감을 하시는 것도 좋고, 또한 제 경험상 분홍색 스티커는 변색이 잘 되기 때문에 직사광선은 피하시는 걸 권합니다. 스트라이크 프리덤 이식을 재현하고 싶으면 기존 키트인 이백일 번에서 윙을 떼어야 하는데요. 이거 막상 합쳐놓고 보면 사출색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단 러너를 보면 스위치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이식이 따로 발매될 가능성도 있으니 혹 없으신 분들은 이백일 번 키트를 무리해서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정작 아쉬운 건 따로 있는데요. 시드 극장판 계열 기체들은 전반적으로 명품급이지만 작중에선 거의 표준 장비인 레일건이 단체로는 안 나오고 겔구그 메나스의 부속품으로만 들어있던 겁니다. 또한 이 레일건은 크기가 미묘하게 큰데 크기도 문제지만 만약 이걸 이식으로 만들고 싶어도 본체와 연결하기 위한 하드 포인트가 없지요. 어쩌면 이식 프라모델이 따로 나온다면 거기 부속품으로 오리지널 레일건이 들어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드는 기존 건담의 오마주, 패러디를 많이 하는 작품이죠. 시드 프리덤이 과거 건담의 오마주가 유난히 많기도 하고 이 기체도 오마주나 연관성이 유난히 많습니다. 우선 기체 디자인은 그가 제작자로 참여한 크로스 앙주의 빌키스와 더 닮기도 했고요. 라크스와 앙주의 탑승 포즈가 오토바이를 타는 모습이기도 하죠. 보조 시트를 연결한 모습은 역습의 샤 극장판에서 첸이 뉴건담의 조종을 위해서 복조화 시트를 부착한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후쿠다 감독은 혼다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작중에서 키라와 라크스가 타는 오토바이는 혼다의 골드윙이며 실제로 작중에서 오토바이 소리는 골드윙의 소리를 녹음한 것이라 하는데 골드윙은 금빛 날개죠. 나노 입자 살포 시 적이 파괴되지 않고 기능만 정지된다는 것은 나노머신을 살포하여 사람은 죽이지 않고 병기만 분해시키는 턴에이의 월광전을 떠올리게 하며 건담 빌드 다이버즈에는 건담 러브 팬텀이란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베이스로 한 건프라가 나오는데 이 건프라의 작중 설정은 사랑을 상징하는 건담입니다. 마리덤이 사랑을 상징했던 말이죠. 건담 X가 특수한 존재, 뉴타입인 티파가 인증해야 새터라이트 캐논을 쓸 수 있다는 점은 어코드인 라크스의 승인이 있어야 디스랩터를 쓸 수 있다는 점, 여성이 조종하는 지원 메카닉이 필요하다는 점은 배터리가 아니라 아리오스와 지엔아처, 지원 메카란 시점에서 보면 지팔콘과 오라이저가 떠오릅니다. 프라우드 디펜더라는 이름은 제타 건담에 나오는 지원기 지 디펜서의 이름을 떠올리게 하며 프라우드 디펜더 장착 시의 모습은 기어전사 덴도의 피니세를 장착한 형태와 제일 닮았군요. 또한 프라우드 디펜더의 모티브는 감독이 말하길 그랜다이저의 스페이즈에서 따왔다고 하는데 그는 그랜다이저 유의 감독이기도 합니다. 이 기체의 첫 등장 장면을 그린 것은 로봇 팬들이라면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천재 오바리 마사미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